안녕하세요. 온가TV의 타로마스터 기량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매번 손으로만 인사를 드렸었는데요. 오늘은 특별히 구독자 2000명이 된 기념으로 감사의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항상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그 재회 관련된 제네럴타로 영상인데요. 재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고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개인 상담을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온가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재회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, 이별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제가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항상 온가TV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가 3,000명, 4,000명, 그리고 더 나아가서 10,000명, 20,000명, 그리고 10만 명, 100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저 온가TV 기량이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드리자라는 마음가짐으로 항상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혹시라도 기량이와 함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. 구독자 2,000명이 된 오늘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 제발.